어, 나만 끊긴 게 아니었구나.
예.
괜찮아 보라야.
이거 왜 이래?
게임에서만 끊기지 마.
아, 당연하지.
그건 맞지.
나만
뭐 우리 들어가도 되고 안전하게 해도 되고.
믿으라고 하기엔 좀.
보라랑 얘기 많이 하라고.
응.
르블랑.
이거 때리고 빼자.
내려봐. 이거 정신 나갔나 이 새끼.
때리고 빼자.
그냥 정신 나갔어 당신?
야, 오빠 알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미드
Thank you.
오빠 알고 있어.
아니
많이 때렸다. 미드 많이 때렸어.
오케이.
어차피 쟤네 손 짧잖아. 팔 짧잖아.
그런 거래. 근데 이거,
때리고 도망가면 돼 그냥. 아니 오면
오 뭐야 나이스 미드 딜교환.
오케이, 확인, 확인.
때리고 도망가면 돼 그냥. 아 1렙이다잉.
어, 아, 릴레이구나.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라인.
그거 안 쳐지냐?
미드도 그래서 스킬 파밍 중. 세상에 제일 위험한 라인이라.
확인. 나 쫄아서 그냥 사리는 중.
나도 me too me too.
존나 위험한 라인.
오케이, 확인.
졸라 위험한 라인 나도.
top laner가 갱 제일 많이 다니는 라인 진짜.
뒤질래?
아, 조용!
탈진이 있어갖고.
죄송합니다.
미드 조심.
여기 볼리베어.
아!
이거 먹어도 되나요?
미드 풀 가능. 미드 풀 가능.
야 빠졌다. 그 견제해줘 너가.
아 까비 까비. 볼베 노플 노점아.
오케이 확인. 밀어줄게 라인.
미드 밀어줘.
원래 첫 판이라서 그래. 이거 오는 라인. 우리
확인 확인. 미드가 밀리네?
아니 갱당 근데 나 너무 무서워서 뭐 하지 못했다. 근데 초반에 너무
아 근데 나 그만 공감해 나는 진짜로.
이거 너무 갱압박 많이 받아서.
확인 확인. 공콜해줘. 초상에 나 바로 찍어 나 진짜.
얘네 전령 먹나 보다 지금. 먹나 본데?
간다.
확인.
예.
내가 먼저 가.
나도 가, 나도 가.
아, 이거 우리도 가야 되나?
좀 천천히 해봐 슬로우.
여기 라인 프리징하면 되냐?
신공 좋다 신공 좋다.
우리도 올라간다.
이거 뭐,
못 가. 신공 못 가.
이거 우리도 올라가는 콜 떴을 거야 그냥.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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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예.
내가 먼저 가.
세훈아도 가는 중, 여기가 들어가는 중, 나이스.
잡을만하다. 풀. 까비 먹자 먹자 먹자.
노플 50 노공이야.
잘 싸웠다.
먹어도 될 것 같아.
내려간다.
나이스. 잘 싸웠다 우리.
인요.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고
응.
나이스 우리 이득.
피하고.
풀 반응 좋았다.
좋았다. 생공 35초.
그거 되면 35초면
뭐야 너 앞에 좀 나가서 씨발 좀 해라 임마.
오케이, 풀 빼줌.
야, 오거든, 이거?
아 이거 봐줘. 우리 봐줘. 우리 봐줘.
못 봐줘 못 봐줘.
우리 바다에 아 없어 아직 없어. 신공 없는데.
와!
괜찮네 괜찮네.
14초 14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14초. 나이스 나이스.
볼리베어 간다.
볼리베어도 간다, 볼리베어도 간다, 그거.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도 그냥 버리면서 가는 중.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해봐도 돼.
해 남이 계속해.
천천히 해봐도 돼.
남이 계속해. 남이 계속해. 앞으로 가서 뭐해 뭐해.
왜!
야, 밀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이거
나 없어, 마나가
여기서 그냥
르블랑 왔다.
없어.
까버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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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버리자.
까버리자, 까버리자, 까버리자.
나이스 우리 bottom.
까고!
나이스.
잘했다.
좋았다.
여기 르블랑 여기 있고.
아, 잘했지?
울바 존나 잘해.
조병훈 씨! 조병훈 씨 어때, 나?
방금 다 잡았어요.
Not bad not bad not bad.
아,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빨리 집중해.
진짜 죽여버릴까, 진짜. 오케이.
아가리 한 번만 더 때릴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우리.
빠지자.
잠깐만, 잠깐만. 나 마나 없는데, 우리 빠지면 안 될까?
괜찮아 우리 욕먹은 거야. 빼면 돼 빼면 돼 그냥 빼면 돼.
제발.
빼 빼 빼 빼. 우리 욕먹었어.
네.
50 텔각 준비한다.
나이스. 우리 빼면 돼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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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쭉 빼, 쭉 빼, 앞으로 쭉 빼, 앞으로 쭉 빼.
텔타 타이밍 벌 준비해 벌 준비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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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도 타줘.
저,
줄게, 텔 타줄게.
야, 이거 쉔. 나 쉔 본다.
50이야 쉔 아니고.
좋았다.
에어본, 오빠, 나
깔끔했다.
한번 뺀다, 한번 뺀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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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없어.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나
안
쉔
갈게요,
살았다.
봐주면서 도끼 던지면서, 도끼 던지면서.
갈게요.
확인, 확인. 좋고, 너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잘했다.
좋고.
핑아.
여기 사방이 다 제어돼요, 무슨.
오케이, 오케이. 나비 시야상 좋았다. 잘하고 있다리.
네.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볼 준비해봐.
나비
레오나 여기 있고,
레오나 미드.
디콜 빠졌어, 디콜 빠졌어.
르블랑 여기. 내가 미드 받을게, 이러면.
존나 때려봐, 그냥. 존나 때려봐, 존나 때려봐. 도발 돼?
여기까지.
까비. top 완전 개피. 미드 한 받아줘, 올라프.
내가 받을게, 받을게.
나이스. 도발이 어떻다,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말디 레오나.
어차피 돈, 이 새끼. 쟤 뭐야?
어어?
쟤 뭐야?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죽고 싶나?
뭐?
밑에가 조심해야 돼, 밑에가.
밑에 조심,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이거 다이브 한다, 밑에.
이거 완전 밑에다!
여기서 막아, 여기서.
뭔데?
미쳤나, 이 새끼. 저리 안 가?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나 다 피했어.
Top 끝까지 해줘.
다 끝까지 할게.
Top 끝까지 해줘.
걱정하지 마.
어.
텔 가능.
오, 뭐야, 깜짝이야.
여기 르블랑 있었다.
아, 이거 bottom dive다, 나 다이브다.
가는 중, 나 가는 중.
텔 가능.
호진이 살려.
아, 죽었어.
호진 살았고.
오빠, 오빠!
아,
나 살고! 어, 나이스.
남이, 남이.
텔 가능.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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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좋고, 천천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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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고.
야, 이거 나 본다, 이거 볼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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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포 볼게.
위에, 이거 위에 봐줄게, 위에 봐줄게. 05초.
위에 볼게, 위에 볼게.
가는 중.
어?
좋고, 너무 좋고.
나이스.
달려.
필테스트 하는 거.
오빠, 나이스, 나이스.
경민이 형 깔끔했습니다.
오케이.
탑 뭐야? 탑
야, 이거
top 열받아서 죽이고 죽었어.
뭐냐고!
먹어. 전령 줘도 돼.
오케이.
Help me, help me, 쉔공종.
못 먹었어.
이거 럼블, 럼블, 럼블 봐줘, 봐줘봐, 여기, 여기.
맹공 가는 중.
얘 보자, 얘 보자. 되나?
나이스.
나이스. 한 잡고 빠질게. 나 일단 한번 뺐다가.
미친 도발. 거의 클템 전성기급.
한번 뺐다가.
네, 확인.
우리 카이사 오는 중이니까 빨아들여, 빨아들여.
내려와, 내려와봐.
아이고, 나한테 안 오는구나.
나이스.
클템 전성기급 지금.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거 이득이야.
네.
오케이, 확인.
근데
오케이. 가는 중. 건방지네. 죽이러 가자. 우리 쉔공 있는데 이거 왜 쫄아. 가자. 올라프 머리 들이밀어.
가는 중.
가는 중. 조심하고, 조심하고.
나미는 진짜 조심해야 돼.
이 새끼 이거 도끼.
나미.
이 새끼 선 넘네.
남이 조심해야 돼.
괜찮아.
야, 왔다, 왔다.
얘네 건다.
이거 싸운다. 이거 봐줘야 돼. 한번 빼면서 해야겠다.
봐줄게, 봐줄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전혀 나쁘지 않아, 전혀 나쁘지 않아, 전혀 나쁘지 않고.
미포필, 미포필, 미포필 뒤에. 나이스.
죽였고.
아, 난 죽었습니다.
오.
미포필이야.
알았어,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이거 바론 된다. 바론 가자.
야, 이거 나 없어.
아, 그러네. 업대, 업대.
맞췄다.
어? 이놈 뭐야, 이놈 뭐야,
아, 심파의 거의
여기.
이놈 뭐야, 이놈 개피인데? 개피?
빨리면 안 돼?
말렸다.
아, 이거 나 죽었어.
천천히.
어?
리포 프리딜이야 지금. 공 좋다. 리포 프리딜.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우리.
바론을 가볼까?
우리끼리 바로 먹자. 우리끼리 먹자. 우리끼리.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우리끼리 먹자.
바론을 가보면 될 것 같은데.
바로 가자.
이퀄 예술이었습니다, 형님.
아, 내가 일부러 끝까지 아꼈어.
지렸어요.
끝까지.
아, 이거 미포 봤어야 했네.
끝, 끝,
와, 이거 잘했다, 이거. 근데 진짜 럼블이.
진짜 잘했어요, 형님.
큰일 날 뻔했다 우리 근데.
끝, 끝. 나 큰일 날 뻔했는데.
진민이랑 놀라고.
마인크래프트?
아니, 그런 말인데 우리도 그냥 시참이나 하지, 그러면 돼.
아, 야, 근데 우리 이거 바로 했을 때 좀 밀어보자. 우리 밀어보자.
아, 맞아, 맞아, 맞아.
바로 있잖아.
바로인데 너무 못 밀었다.
깜빡했다. 우리 바로 있네. 오케이.
이 쉔도 세게 해, 쉔도 세게 해. 괜찮아, 괜찮아.
신도 세게. 신 잘 안 죽잖아.
쟤는 세게 할게.
어.
야, 죽여버릴게 이 새끼.
뭐야 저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어!
라인전에 내가 아니야 이 새끼야.
어?
여기 뒤에 새끼가 이게.
머리 드리블 하는데.
내가 쫓을게. 너네 가. 내가 쫓을게. 내가 쫓을게.
탑에 50.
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내가 라인전에 이호진인 줄 아나 지금.
볼베 왔어. 여기 볼베 왔어.
탑에 2명.
볼베 왔어.
탑에 2명.
미드 차이 뭐야?
오케이.
Good, good.
볼베 아직 노플이야.
나이스.
아, 조금만 기다려봐. 쉔 그거 올 때까지.
오케이.
와, 펜, 라인 비슷해질 때까지만.
저 날파리 새끼 저거.
벌라의 뜻, 벌라의 뜻.
야, 여기 핑크 박을 준비해봐.
우리 막
이번 라인 밀고. 저 르블랑 존나 띠껍다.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볼베 지금 안 달랐다. 볼베 지금 안 달랐다. 못 걸어서.
여기 박아, 여기 박아, 여기. 지금 박아도 돼. 여기, 여기. 됐어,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것 때문에 존.
이번에 세게 들어간다. 이번에 세게 들어가자.
오케이. 나 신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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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발. 터졌어. 뭐야.
아, 믿고 세게 했는데 좀
빼자!
이거 한다.
아쉽네.
이거 한다, 나는.
준비.
해본대, 해본대.
빼자!
그럼 신공타를 준비해, 신공타를 준비해, 여기.
갈게.
카이사 봐주고, 우리 한 명은.
야, 무미로 부비닥 부비닥 하는 중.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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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앞에 봐줘, 앞에 봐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르블랑 집 갔다 온다. 르블랑 집 갔다 오는 중. 여기 르블랑, 여기 르블랑. 죽지마, 죽지마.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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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르블랑 죽었어, 형.
아, 죽었대.
르블랑 죽었어.
끝내, 끝내.
뭔 소리야.
나이스.
르블랑 죽었어.
아니, 쉔 데미지 뭐야?
네! 와,
존나 세. Nice, GG.
나이스!
말했잖아. 다 잡는다고.
이제
나이스.
Nice, 우리 팀.
뒤지램 지오.
GG 램지. GG 램지.
오케이!
좋았다, 램지.
와!
잉.
GG.
뒤지램 지오.
나이스.
쉽네, 쉬워.
박사자.
아, 쉬워.
박사자.
나이스.
야, 들어갈 때 조심해라.
딜량 볼까?
또 뜬다.
딜량 뭐야? 올라프 1등 나이스.
들어갈 때 조심해라. 스팸 좋댄다.
깔끔하게 이거 이기고 결승 진출 바로 합시다.
가보자. 확인.
예, 화이팅!
네, 화이팅!
끝나고 바로 70K let's get it.
이 판은 돌풍 안 감, 절풍 정신 나갈 것 같지만 크라켄 감.
때리고 도망가도 되나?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여기 있다. 이거 와줘, 루시안도 이러면.
오케이. 나 그냥 갈게.
오빠 여기 왔다.
우리 무너졌다.
얘들 노리씨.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거 우리가 이겼다. 쟤네 빠졌다. 얘가 빠져버렸다.
어. 호진아, 니가 이거 좀 가줄래? 이거 bottom이랑 mid?
너무 앞으로
bottom 나를 좀
오케이.
가지 마.
희생해줄래? 라이너들이? 저거 하면 진짜 게임 끝나긴 해.
아, 나 오빠 들어갈 줄
야,
한 번 가주면.
알고.
나미야, 레드 뛰래, 레드 뛰래.
야, 레드로 뛰어, 남이야.
뛰어, 뛰어, 다 뛰어. 잡으러 갈게.
예.
오케이. 견제만 해주면 돼.
나미가 글로 쪼여줘. 나 일로 쪼인다.
쉬지 말고 움직여.
저기 다 간다.
이주도 와줘, 이주도.
가는 중.
이주도 와줘.
나 1렙이야, 참고로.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봐봐. 못 먹었다, 얘 못 먹었다. 나이스.
오케이, 확인.
노플.
Bottom 못 갔어?
오케이, thank you.
추적자에게 규칙은 필요.
나 이거 보는 중, 피즈.
나 보자, 보자.
맞췄다.
노플이다, 이거. Nice.
아, 뭐.
Very nice. 이거 세주풀, 피즈풀 같이 돌아.
확인.
방금 따졌고.
고마워, bottom.
여기 와드.
온다.
간다.
야, 여기도 텔 탔다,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얘 세주공도 받았어, 이거.
나 가는 중.
야, 노공이야.
근데 말파 아직 궁 없을 텐데?
A부터, 그치?
노공이야, 말파 노공이야.
말파 아직 노궁이야. 이거 맞았다, 이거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나 가는 중. 해도 돼.
걔 갈 거야 이제.
따다! 바다보는 나이스.
얘도 이거 할만해.
미포 bottom.
나이스.
아이사.
나이스, 좋고, 좋고.
바다보는 이득. 좋아, 좋아.
묻혔.
말파 노플, 말파 노플, 말파 노플.
근데 나미도 오는데, 씨발, 이거 넘기는 거 기분 나쁜데?
지옥불
나가, 나가, 나가.
아, 넘기진 않아, 일단.
조금만 있으면
좀 에반데?
얘네 미포까지 온다, 근데 미포까지 와.
근데 나도 올라갈까?
아, 야, 뺄게. 아, 이것만 제거해볼래, 일단?
근데 말파궁도 없어서 얘네 존내 약할 텐데?
노공이긴 해. 이거 말파 노공이잖아.
어.
일단 가볼게. 야, 다 모여봐.
이거 주고, 이거 주고 다 잡는 식으로 가자.
얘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모이는 중. 일단 주더라도 싸운다 마인드.
주고.
주더라도.
못됐다.
천천히 해봐. 다 오거든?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천천히 해봐.
애썼어.
와, 뭐냐고.
나이스.
나 버텼어.
아,
빼면서
전령눈 못 먹나?
나이스.
kiting 하면서, 천천히.
파이팅 하면서 천천히
어.
<laughs> 예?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들어가면 될 듯.
이게?
이거 이제 먹고.
뭐 되나? 나미궁 제대로다, 이거!
오, 나미고.
제대로인데? 오케이, 오케이. 해봐. 뛰어봐.
아, 하나였다.
아, 못 뛰었어, 쏘리.
여기까지.
전령눈 못 먹나? 전령 먹을 수 있나?
여기 풀어, 여기 근데 여기 풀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1차 미지, top 1차? 세게 갖고.
좋았다.
얘네 뭐지?
깔끔했다.
아, 얘가 미포 막았다, 얘가. 얘를 잡는다 마인드로 해보자.
야, 이거 오는데?
여기 이상한 거 있어요.
세주아니부터 보지? 세주아니부터?
아, 근데 쟨 죽으면 세!
나 이거
쟨 죽으면 딜하잖아.
꺼자.
아, 죽으면 딜하잖아, 쟤.
나이스.
나 멜모야, 멜모. 나 멜모.
나이스 좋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끝났다.
나이스!
멜모 쳤어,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거의 끝났는데?
불타다, 용강, 용. 이거 한번 한 번짜리 해볼까?
정의를 구현하기
이거 옆쪽에도 있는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아, 근데 너무
하는 데까진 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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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너무 막 억지로 하지 마라.
너무 흥분 안
말자.
나 없어, 나 없어.
해도 돼.
호진이 없어.
일단 간다.
루시안 미, 바텀이야, 바텀.
아, 야, 도로 있다, 여기에.
나 갔다
와, 가만히 서 있는.
<laughs>
<laughs>
와, 저 눈치 좀 빠르다.
와, 안 해. 눈치가 좋네. 얘 전령 칠게, 나.
역시 프로게이머인가?
오케이. 여기
나
아, 대포 내
세주 여기
전령 칠게.
거.
있다. 여기 이게 뭐야, 이거.
밑에 했다.
세주 여기.
이 세상 인간은
가볼게.
아, 이거 봐줘, 봐줘, 봐줘.
가볼게, 가볼게, 천천히. 얘 텔 썼다.
되겠냐, 그게? 되겠냐?
오빠, 기다려, 호!
야, 나 힘!
오케이. 여기 애들 많아. 개피야, 다 개피.
되겠냐? 피지 빠졌고.
오케이.
흑임자
피즈 궁도 내가 뺐어. 피즈 노궁이야. <laughs>
아,
우리 그만할게.
조립, 적진은 조립 중.
그만할게.
네.
말파 노궁이지?
여기까지 하자.
이게 바나나 나이스.
나 바로 용 돌게, 바로 용 돌게.
오케이.
가끔
근데 나 마나가 빵 마나야.
확인, 확인.
꺼져.
근데 아마 쟤네 못 올 거야. 상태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바로 치면 될
아, 질러 꺼져.
이거 같이 버스트하고 같이 가자.
듯?
빨리 하고 빨리 가자.
나미는 가도 돼, 나미는 가도 돼.
아, 미포 진짜.
바론 쪽 버스트 해도 되고 같긴 한데.
그럼 될 것 같은데?
나도 해놨어.
근데 약간, 근데 모든 사건은 바론에서 일어나서 어떻게 할까?
여기 애들.
그냥 안전하게 할까?
냉기가 느껴지는군.
나한테 한번 박을라나 보다, 얘네.
나는, 모르겠다. 714 근데 루시안 죽으면 끝날 듯.
네, 봐줘, 봐줘.
피즈 내려오는 중.
여기 다 온다. 여기 다 오고 있어.
확인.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살려줘봐, 살려줘봐.
살려주고 있어.
텔 탔어, 일단 텔 탔어.
나이스. 텔타 때, 우리 텔타 때. 천천히 해봐.
나 이즈는 없어. 거기 이즈 없다, 얘들아.
야, 야, 피즈!
천천히.
야, 나미 공 제대로 들어갔다. <laughs>
말파가, 아야, 나 안 달아.
이온이가 안 죽는다.
나 사이온 안 죽어.
나이스.
네.
나 없는데 그냥 개처 발랐어. 이 존나 심해.
사이온이 안 죽어.
바론, 바론, 바론.
미포가 안 달아.
네.
일로와.
야, 방금 남이 좋았다.
아, 근데 멜모셔스
잘했다, 나미.
바텀 갈게.
지렸다.
멜모시에서 판단 지렸다.
멜모셔스 그냥 무적.
좁은 데서 안 싸우면 좋긴 함.
너가 그냥 먼저 이니시가 좀 무조건 이겨, 근데. 여기 말파에다.
나 나갈 수 있어. 스킬 돈다. 나갈게, 한번. 다시 들어갈게. 용 치자. 용 개피, 용피. 오, 뭐야. 조경원 말파공 피하는 거 뭐야.
피지컬.
레전드. 개섹시.
오빠 힐!
오케이, thank you. 어?
나이스.
여기 장난감 있어, 장난감. 여기 장난감. 여기 장난감. <laughs> 나이스.
진짜 너무 망했어.
지지쳐라.
<laughs> 너무 망했는데 근데?
아니 왜 던지냐고!
지지였어.
발커?
예.
야, 이제
이 빼봐, 이 빼봐, 이 빼봐.
뺐다, 뺐다. 달린다, 달린다, 우리. 괜찮아. 나 안 죽을 것 같아. 씨발! 조식해! 나도 살려줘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오만 거 다 맞았다, 방금.
GG.
GG. GG 램지.
네.
나이스. 고생했다. 결승. 나이스.
이겼다.
아, 주도권 있는 라인이 없어. 게임.
아니 양스라 너 그냥 레오나 룰루 투챔이면 1, 2, 3에서 뽑으라고.
아니 근데 나 진짜 노틸러스 잘 하는데 원래 진짜 자주 하고 잘 하는데 이번 판 진짜 너무 못해서 내가 할 말이 없다. 진짜 미안해.
내가 밴 픽 한다니까.
아, 근데 저 주도권 있는 라인이 없다. 이거 정글러가 할 게 없어, 여러분들. 이건. 와.
아니 근데 이게 1레벨에는
어쩔 수 없어. top은 초반에 이거 사이언 말판데.